안녕하세요. 노마에티비의 노마에입니다. 저는 오늘 포항시, 포항에 있고요. 포항의 시 문덕입니다. 문덕, 문덕이라는 곳이고요. 국밥 투어 중에 돈값하는 국밥집이었는데 지금 신자가 붙였죠. 아마 체인점 때문에 지금 신자가 붙은 것 같은데, 네, 포항에서 굉장히 유명한 국밥집이고요. 제가 시외버스터미널 포항 순대국밥집에 이어서 이 집도 제가 좋아하는 탑쓰리 안에 드는 집입니다. 가시오가피 순대국밥을 파는 집이고요. 딱 메뉴는 하나입니다. 수육하고 국밥 딱 하나, 하나만 파는 집이고요. 오시긴 조금 힘드니까 주소를 제가 상세하게 올려놓겠습니다. 예, 본점이고요. 체인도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집이 본점이고 이 집이 제일 맛있습니다. 주차장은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메뉴판이고요. 순대국밥 딱 하나만 하는 거 보면 보통 집이 에이사집이 아니죠. 원산지 전부 국내산이고요. 또 이렇게 오가피, 오가피 효능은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네, 간 기능 회복, 면역 증진. 요즘 참 시국이 시국인 만큼 면역 기능을 증진시키는 게 좋습니다. 네, 순대국밥이 나왔고요. 이 집도 역시 다대기가 포함되어서 나옵니다. 기호에 맞게끔 들어서 드시면 되고요. 기본 반찬으로는 겉절이 김치, 양파, 부추, 부추도 신선하죠. 깍두기, 새우젓, 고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다대기를 풀기 전에 국물, 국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자체가 안이 워낙 잘 되어 있고요. 진짜 이 집은 탑쓰리입니다. 탑쓰리 안에 드는 집이고요. 순대도 보시면 수제 순대입니다. 일반 순대가 아니고요. 위에 보면 가시오가피가 또 오가피가 들어가 있고요. 요즘 국밥이 정말로 비싼데 이 집은 정말로 돈값합니다. 팔천 원이 절대로 아깝지 않고요. 지금 대구에 제가 국밥 투어를 하고 있는데 웬만한 곳이 다 팔천 원입니다. 이 집은 팔천 원 해도 워낙 건강한 맛이기 때문에 국밥으로 건강은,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 그렇게 순대국밥이지만 안에 고기도 많습니다. 사실은 고기도 굉장히 많고요. 당면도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얇게 잘 쓰셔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요. 혹시 가족 단위로 오실 분들은 이 집의 아기들을 위해서 제가 알기로는 뚝배기 불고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점심시간 오시면 무조건 웨이팅 있는 집이고요. 조금 일찍 오시거나 조금 뒤에 방문하시는 게 팁입니다. 항상 맛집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진짜 맛있다 하면 진짜 맛있는 집 맞습니다. 중간중간에 오가피가 씹, 씹히는 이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 저처럼 처음에 다대기를 좀 빼고 드시다가 나중에 밥 말아 드실 때 또 다대기를 또 넣어 드시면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한참 열심히 먹다가 문득 생각났는데 이 집은 어, 탑쓰리가 아니고요. 돼지국밥 포함해서 제가 대비 맛 대비 건강까지 생각하면 어, 왠지 이 집이 일 등인 것 같습니다. 탑쓰리에 항상 마음을 담고 있었는데 부산에서 먹었던 제일 맛있는 국밥하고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비등비등한데 이 집은 진짜 좀 건강한 맛이기 때문에 제가 이 집을 일 등으로 드리겠습니다. 진짜 너무 열심히 먹었고요. 밥도 다 먹었습니다. 제 국밥 먹을 때 원래 밥은 많이 안 먹거든요. 밥도 다 먹었고요. 보시면 마지막에 보시면 알겠지만 오가피가 또 떠 있습니다. 이걸 마셔야 됩니다. 완전히 깨끗하게 다 먹었죠. <clears throat> 맛집은 분명히 호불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정말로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집이고요. 특히 국밥 투어를 제가 요즘 많이 다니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정도 맛을 내는 집은 잘 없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시원하면서 반찬도 깔끔합니다. 강추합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